농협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삼십일 NBS 뉴스입니다. 이천십육 년 신임 농협중앙회 집행간부와 지역본부장에 대한 임용장 교부식을 가졌습니다. 농협은 지난 이십팔 일 본관 중회의실에서 최원병 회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농협중앙회 집행간부와 지역본부장에 대한 임용장 교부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선 홍보실 이근 상무를 비롯한 집행간부와 지역본부장 열두 명에게 임용장을 교부했습니다. 최원병 회장은 인사말을 통해 앞으로도 조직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길 바라고 농협을 위해 맡은 임무에 힘써가며 열심히 일해줄 것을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은행장과 집행간부, 중앙회 부실장 퇴임식이 열렸습니다. 참석자들은 석별의 정을 나누며 소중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농협은 지난 이십구 일 본관 대강당에서 최원병 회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은행장과 집행간부 퇴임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퇴임식에선 김주하 은행장과 박진상 상무 등 퇴임 임원 열한 명에게 공로패를 수여했으며 영예로운 퇴임을 축하하고 석별의 아쉬움을 달랬습니다. 또한 같은 날 강주모 조합구조 개선지원부장 등 여섯 명의 중앙회 부실장 퇴임식도 함께 진행됐습니다. 신규 직원 임용장 교부식이 개최됐습니다. 농협인으로서 첫 발을 내디딘 신규 직원들은 새로운 포부와 각오를 다짐했습니다. 농협은 지난 이십팔 일 본관 대강당에서 최원병 회장을 비롯한 임원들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십육 년 범농협 신규 직원에 대한 임용장을 수여했습니다. 참석자들은 농협 배지를 직접 달아주는 등 농협 직원으로 새 출발하는 신규 직원들을 응원했습니다. 이날 임용된 총 사백삼십일 명의 신규 직원들은 농업과 농촌, 농협을 위해 헌신하겠다고 선서하며 화답했습니다. 육 개월 동안 구슬땀을 흘리며 농업과 농촌을 홍보한 대학생 홍보대사 NH 영 서포터즈 육 기 해단식이 개최됐습니다. 농협은 지난 이십팔 일 신관 대회의실에서 김정식 부회장을 비롯한 농협 임직원과 NH 영 서포터즈 육 기 서른여덟 명이 참석한 가운데 NH 영 서포터즈 육 기 수료증을 전달했습니다. 이날 김정식 부회장은 앞으로도 서포터즈로서 젊은 세대들이 농업과 농촌을 이해하고 농협과 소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달라고 전했습니다.
이날 행사에선 서포터즈들의 활동 보고와 영상 시청을 통해 우리 농업과 농촌을 알리기 위한 학생들의 노력에 공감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 육 개월이라는 짧지만 긴 시간 동안 우리 농업 그리고 농촌과 관련된 다양한 활동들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유익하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육 개월 동안 총 삼십팔 명의 인원들이 열심히 활동했습니다. 이런 활동이 끝났지만 앞으로 모든 일이 잘 되기를 응원하겠습니다. NH 영 서포터즈 화이팅!
화이팅!
NH 영 서포터즈 육 기는 육 개월 동안 서포터즈 발족 이래 역대 최고의 오프라인 온라인 성과를 이뤄냈고 우수 활동자 아홉 명은 상을 수여받았습니다. 겨울 스포츠의 꽃이라 불리는 프로배구 시즌이 다가왔는데요. 마침내 프로배구 V리그 올스타전이 열렸습니다. 지난 이십오일 충남 천안 유관순 체육관에서 농협 관계자를 비롯한 프로배구 간판 스타들이 참석한 가운데 NH농협 이천십오 이천십육 V리그 올스타전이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이날 농협은 엠브이피로 선정된 현대캐피탈 문성민 선수와 지에스칼텍스의 배유나 선수에게 상을 수여하며 열심히 코트를 누빈 선수들을 격려했습니다.
크리스마스에 농협 V리그 올스타전 보러 왔는데요. 정말 재밌을 것 같고 재밌게 즐기다 가겠습니다. 농협 V리그 화이팅!
한편 농협은 스포츠 마케팅 활동을 이미지 제고뿐만 아니라 브랜드 노출 기회로도 적극 활용했습니다. 우리 농업지키기 운동본부는 엔에이치카드와 협약을 맺고 매월 적립된 포인트 기부금을 모아 농촌 복지 사업을 펼치고 있는데요. 이번엔 충남 천안시를 찾아가 농촌 지역 어르신들께 개안수술 지원 사업을 실시했습니다. 우리 농업지키기 운동본부는 농협 충남지역본부와 함께 지난 이십삼일부터 이십구일까지 남기룡 안과병원에서 천안의 농촌 어르신 예순여섯 명을 대상으로 안질환 검사와 개안 수술을 실시했습니다. 우리 농업지키기 운동본부는 이번 개안 수술 지원 사업을 통해 평생 농업에 종사해오신 어르신들께 보답한 것 같아 기쁘다며 할머님과 할아버님들의 불편하신 눈이 고쳐져서 행복한 일들을 생생하게 바라보실 수 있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시무식이 농협방송티비와 피씨, 유튜브 채널을 통해 생중계될 예정입니다. 이천십육 년 일월 사일 여덟 시 삼십 분부터 농협방송티비와 피씨를 통해 시무식이 생중계됩니다. 또한 이번엔 농협 유튜브 채널을 통한 시청이 가능해 스마트폰으로 좀 더 편리하게 생방송을 볼 수 있습니다. 농협 가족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NBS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농협가족 여러분 고맙습니다.